존경하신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마문화 조교팀장 유준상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사일 토요일 경마 best of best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말입니다. 뭐 다음 주가 십이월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자, 월말 경주인데 뭐 그만큼 출전 두수도 많아요. 자, 좀 기본마 편성도 많기 때문에 뭐냐, 저배당보다는 중배당 이상 나올 수 있는 그런 편성이 많다라는 거. 자, 적절한 강약 조절 필요하고 날씨가 추운 가운데에서도 정말 조교하시는 분들이 정말 고생이 많아요. 새벽 여섯 시부터 조교가 들어가는데 여섯 시 십 분에 들어갑니다. 정, 보편적으로. 정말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또 광고보를 때렸을 때 정말 그 찬바람을 맞아가면서 자, 광고를 때려줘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도 있는데, 자, 관리사나 기수들 정말 고생이 많아요. 자, 그만큼 또 성과를 또 노력한 만큼의 또 성적이 나와야지 또 보람이 있을 건데, 자, 뭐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승부경주, 오늘이 지금 열세 개 경주로 펼쳐집니다. 자, 승부경주 오전에서 이 경주에서 한번 야무지게 때리고 중반부에 육 경주, 자, 후반부에서 계속 승부를 보는데 구 경주, 십 경주, 십이 경주까지 승부를 보겠다. 자, 오전에 이 경주, 육 경주, 후반부에 구 경주, 십 경주, 십이 경주. 자, 이 경주를 좀 먹을 것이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첫 스타트를 끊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자, 잡설 없이 바로 슈팅합니다. 서울 제일 경주 천 미터 국산 육군 별정 경주. 자, 열두 마리 접전인데, 자, 충마 선택입니다. 뭐 능력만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선행까지도 나갈 수 있는, 전개까지 살릴 수 있는 오 번 그린와이라는 마필이 훈련 내용이 너무 좋아요. 자, 동점마바이는 그린 다르크라는 오군 마필과 동반을 연결해서 시작하면서 걸음을 늘리는데 뭐 마필 상태 좋습니다. 지금 뭐 육 조에서 이 조의 마필까지 꺼내놓은 상황에서 저는 오가 승부다 배팅해 주시면 세워놓고, 자, 구 번 대지공주라는 마필을 지난번에 보여준 걸음에서 경쟁력을 갖춘 마필이죠. 자, 상태 변화가 있는 것보다는 자, 기본 사이즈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결코 이번 경주 물러설 말은 아니고, 지금 제가 조교로서 하나 말씀을 드린다면 사 번 최강 다이아라는 마필이 주행이 좀 부드러운 마필로서 이번에 좀 신경을 많이 쓴 그런 모습이에요. 뭐 동반 연일 동반을 올려놓아서 걸음을 늘리는데 주안점을 넣었기 때문에 그 성과를 좀 보일 수 있지 않냐.
자, 여기에 팔 번 굿마운트라는 마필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강도도 올렸고 좀 의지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건 지난번에 어떻게 보면 이제 데뷔 전에 무리한 전개죠. 무리한 선행 경합에서 자, 도주를 해버렸습니다. 폭주를 해버린 거죠. 심한 배에 실패해봤다. 그러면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자, 이번에는 좀 차분한 전개만 해준다라면 분명히 사이즈는 있는 말이에요. 주행심사 내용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까지는 안고 간다. 아마 육 번 더블 레인보이가 인기를 끌 것으로 판단되는데 밋밋해요. 조교 자체는. 그래서 믿음 가지 않고 십이 번 루킹굿이라는 마필도 주행심사는 있는데 조교 때 보니까 아직은 발이 쓰임새가 매끄럽지가 못합니다. 검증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결과적으로 오 번을 좀 더 높게 평가하는 가운데에서 후착 싸움에서는 뭐 구 번, 사 번, 팔 번, 복병권이 사 번, 팔 번이 아마 복병으로 지목될 거예요. 배당만데 여러분들 한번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이 경주 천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 자, 열두 마리의 풀게이트인데, 자, 신마 데뷔전 치르는 마필과 뭐 일전, 이전 치르는 기존 마필들과의 접전입니다. 좀 재밌을 것 같아요. 특히 지금 인기마 중에서 인정하는 마필은 있습니다만은 유준상이가 이번 경주 노리고 들어가는 마필은 한방 주력으로 찍어먹을 마필은 인기 순위에 상당히 많이 밀렸어요. 백판도 될 것 같아요. 인기, 인기 열두 마리면 팔 위에서 한 십 위 정도? 이 정도 마필입니다. 이건 조교예요. 조교를 보지 않고는 이런 말을 추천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런 마필이 또 입상에 실패 아니요. 이 정도의 걸음빨이면 저는 왔다라 봅니다. 이게 조교빨이에요. 자, 보험 처리는 이 두 정도 합니다만은 한번 좀 재밌게 한번 풀어갈 수 있는 마필. 또 이게 솔직히 이제 때리고 받치고 두 방 쪽인데 인기마 중에서 또 믿음 가는 잠재 능력, 내용이 좋은 말이 하나가 있고 또 조교로서 제가 노리는 마필이 있어요. 이걸 잘 엮어서 조합만 한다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야무지게 한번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경주, 아, 이 경주 자, 야무지게 한번 찍어 먹겠다 그래 말씀을 드리면서 삼 경주 갑니다. 서울 제삼 경주 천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 자, 열두 마리가 나와 있는데, 자, 지금 제 지금 주행 불량, 진입 불량으로 재검을 좀 길게 받았죠. <clears throat> 삼 번 도로라란 마필. 자, 선행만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주행 심사 내용을 보니까. 자, 조교 때도 지금 탄력감이 좋습니다. 월요일 한번 놔줬는데 걸음발 좋더라고요. 자, 이거 한번 인정을 해야 되지 않냐 그런 판단도 씁니다. 승부지가 좀 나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구 번 천년의 바람이 인기를 많이 끌 거예요. 아, 이게 축으로 팔리는데 저는 좀 방어마권에서 좀 보고 싶네요. 지난번에 정말 말 좋았기 때문에 유준상이가 인정을 했는데 지난번으로 비교했을 때는 솔직히 지난번이 더 좋게 나와요. 그래서 저는 강하게 어, 어필하지는 않겠습니다. 팔 번 마이호크라는 마필이 의외로 주행이 좀 부드럽더라고요. 힘발도 있고 동반훈련까지도 시행하는데 뭐 외산 삼군 해피보이라는 마필과 동반훈련 시에도 넘어서는 모습까지도 보였기 때문에 이건 웬만하면 여러분들 마이호크는 안고 가세요. 배팅해서. 여기에 칠 번 모두드림이라는 마필도 힘발이 있어요. 그리고 스피드 순간 쫙 나가는 그런 맛이 있죠. 그런 맛이 좀 느껴지는 마필이기 때문에 안고 간다. 다른 마필들은 솔직히 저는 일 번 선스마크는 그렇게 세게 안 봅니다. 인기만데 세게 안 보고, 이 번 탄탄 위너는 열심히는 했어요. 조교는. 근데 아닌 것 같아, 이 마필 아직은. 자, 결과적으로 이렇게 유준상의 모르는 마필은 조교라 주행심사 내용을 봤을 때 삼 번 도로라, 칠 번 모두드림, 팔 번 마이오크, 이 세 마리를 봐요. 기존 마 중에서는 그래도 구 번 천년의 바람이 좀 낫다. 조합이 좀 필요한 경주입니다. 삼 번이나 팔 번을 좀 놓고 한번 현장에서 저는 한번 힘을 좀 실어보고 싶다라는 거. 서울 제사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 열 마리 나와 있는데, 자, 사 번 방탄마라는 마필 지난번에 현장에서 폭탄 맞고 배당 완전히 최저 배당까지 깔렸었어요. 삼 착을 했는데 뭐 기본 사이즈 있는 말이에요. 뭐 조교 내용도 이상 없습니다. 여기에 지난번에 이제 블랙진가가 이겨버렸죠. 자, 블랙진가 지금 팔 번인데, 자, 이 마필도 훈련 내용 이상 없어요. 뭐 수요일날 매산사공 그레이트리라는 마필과 동반련하는데 전혀 안 밀려요. 사이즈만큼 인정해야 되고, 구 번 로드우먼은 여러분들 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아마 복병 정도 팔리려나요? 안 팔릴 수도 있어요. 공삼 초 때. 조교는 정말 말 좋아졌어요. 이게 좀 부드러워졌더라고요, 말이. 발씀새가 부드러워진 말입니다. 자, 지난주부터서 조교를 좀 야무지게 해놓은 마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로드우먼은 좀 여러분들도 좀 신경을 쓰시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 십 번 뉴 패러다임이라는 마필도 데뷔전보단 좋아요. 리더스 캠프라는 같은 오, 마방에 있는 오군 마필과 동반련하는데도 얘가 걸음발은 더 좋대요.
자, 기본적으로는 지금 이제 재탕으로 지난번에 이 착, 삼 착을 했던 사 번 방탄마, 팔 번 블랙진가, 이게 인정이 되는 상황인데 구 번, 십 번을 좀 여러분들이 복병권 아니면 삼복이 됐든 간에 좀 활용을 하시라는 거. 자, 인기는 아마 삼 번이 많이 끌 거예요. 자, 선사인 말일은 말이 좀 둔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해도 안 된다. 왜냐면 칠월 십사일 날 이때 제가 추천드렸던 마필이기 때문에 근거가 있어요. 그냥 던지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 밑에 점수를 보면 그때 제가 팔십오 점을 줬어요. 자, 사각의 전정란의 제일 밑에 끝부분에 점수가 나옵니다. 칠십오 점, 칠십오 점, 팔십오 점. 칠십오 점은 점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주는 점수는 딱 그겁니다. 다섯 가지가 있는데 구십 점 하나, 아니 구십오 점 하나, 구십 점 하나, 팔십오 점, 팔십오 점, 팔십 점 이렇게 점수를 줘요. 나머지는 점수를 안 줍니다. 자, 두 번 다 점수가 없었죠. 그리고 입상 당시에는 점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팔십오 점을 줬던 마필입니다. 이번에 조교 내용에서 그때보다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은 인기를 끌면 끌수록 유준상은 지켜드리는 거. 이게 조교입니다. 자, 이번 주도 뭐 삼 번까지도 제가 날려드렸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한번 공략하시라는 거. 자, 오경주 갑니다. 천칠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 자, 이번 경주는 좀 부진말들의 접전이에요. 여덟 마리 나와 있는데 충마 선택인데 저는 칠 번 삼 스타를 한번 배팅의 중심을 세워놓고 때리고 싶어요. 일단 이십삼 조가 최근에 성적이 안 나오고 있는데 두 마리 꺼내놓고 편성 만났고 야무지게 때릴 것 같아요. 또 오 번 창성 일 호 상태 변화보다는 편성이죠. 편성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뭐 능력만큼 인정하자. 뭐 사 번 신비록이라는 마필도 지난번에 잘 탔어요. 일단 뒤가 좀 많이 보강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여기에 일 번 럭키 팩토리라는 마필도 편성 만났죠. 여기까지가 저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데 충마죠. 저는 이번에는 칠 번 삼 스타. 지금 아마 축은 오가 팔릴 거예요. 저배당 맞고는 인정합니다. 칠 번, 오 번에 인정하는데 디펜스 맞고는 오를 놓고 때릴 게 아니라 칠을 놓고 한번 때려보자라는 거죠. 보험 처리는. 저는 이번 경주는 자, 칠 번 삼 스타가 능력되는데 조교까지 받쳐주기 때문에 이 마필을 좀 강하게 어필해 드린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 제육 경주 천 미터 국산 오 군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 유준상이가 지금 강승부 경주로 지정을 해놨습니다. 먹을 것이 있는 경주예요. 힘을 좀 실어볼 만한 값어치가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특히 압축도 되는 경주이기 때문에 잘만 찍어 먹으면 돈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경주가.
지금 뭐 십일 번 팔리려나요? 아마 일 번 블루안나가 많이 팔릴 건데 저는 블루안나 안 봅니다. 맥심 조교가 아니에요. 들어왔을 때, 예전에 들어왔을 때 그 조교발을 제가 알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팔 번 남원퀸이라는 마필, 이것도 지금 말이 안 좋아요. 선행도 못 나가는데 말이 좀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필은 제껴놓고 한번 승부수를 띄워볼 만한 값어치가 있다. 자, 날릴 건 날려놓고 압축이 되는 경주예요. 그래서 현장에서 좀 깔끔한 마번, 돈 되는 마번, 일단 중요한 게 돈이 돼야 돼요. 돈 되는 마번으로 여러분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칠 경주 갑니다. 천 미터 혼합 사 군 핸디캡 경주. 자, 열두 마리가 나와 있는데 일 번 문학 아리아리라는 마필, 외산 사 군 콜윈이라는 같은 마방에 있는 마필과 동반을 하는데 여유있게 넘어섭니다. 조교 내용에서도 좋고 출발지 이점에 전기까지도 나오더라. 선행 나가겠죠. 얘보다 발빠른 마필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는 이거 단독 선행이라고 봐요. 뭐 안쪽에 이 번하고 뭉쳐야 되는데 이는 말이 그저 그렇더라고요. 안 좋아요. 그럼 얘가 선행 나가는 겁니다. 자, 육 번 과천 장사라는 마필, 뭐 동반련계도 시행하는데 여전히 좋습니다. 근데 편성이죠. 편성 자체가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이번 경주 강구수에서 입성 도전이 가능하고, 오 번 싱싱메리는 여러분들 무조건 좀 관심을 가져야 될 마필 같아요. 뒤가 좋더라고요. 지난번에 외가 뺑뺑 잡아돌았던 마필인데 뭐 안쪽에서 차분하만 타준다면 전개 상관없이 직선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라 봐요. 자, 십 번 환상스타. 지금 뭐 칠 번 매치 캡틴하고 두 마리 꺼내놨는데 둘이 한번 붙여줍니다. 매치가 인기는 더 끌 거예요. 근데 십 번 환상스타가 말은 확실히 더 좋더라고요. 좋은 놈이 온다. 자, 열둘이 <clears throat> 지난번에 과천시장배에 나왔던 마필이고 그 전경주 보여준 걸음이 있기 때문에 인기를 끌 거예요. 근데 조교는 아닙니다. 망가졌다는 표현은 아닌 것 같고 조교 자체에서는 좀 말이 무겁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거예요. 그래서 좀 무겁다 그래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은 및 배팅에 중심을 세워놓고 이번 경주 후작에서는 육 번, 오 번, 십 번 정도까지, 십이 들어오면 돈 됩니다. 십 번이 들어오면 여기까지. 자, 서울 제팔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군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 일 번 금화 글로리 조교 우수마예요. 지난번보다 더 뛸 겁니다. 분명히 지난번에는 좀 밋밋했는데 이번에는 좀 야무지게 조교를 하네요. 뭐 사군 케이킹이라는 마필과 동반련하는데도 넘어서는 모습 보였고, 출발지 이 점, 지난번에 십 번 게이트에서 좀 무리한 전개 속에서 아쉬움도 있다라는 거 감안한다면 이번 경주는 출발지 일 번 게이트에서 뭔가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거기까지 감안해서 배팅의 중심을 세워놓고 가자. 자, 삼 번 라온 제임스라는 마필 조기 우승마입니다.
야, 말 좋더라고요. 뭐 동종마에는 울트라 챔피언 사군 마필가 돈 말려놨는데 가지고 놀 정도예요. 자, 이번에 이제 걱정되는 건 뭐냐면 일 위 선행을 나가든 삼 위 선행을 나가든 나가는 놈을 따라가는 전개를 펼쳐야지 이걸 부딪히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너 죽자 나 죽자 해버리면 자, 그 전개가 좀 걱정은 됩니다. 하지만은 두 마리 다 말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 원장 마권에 좀 더 무게가 실립니다. 뭐 육 번 썬볼트라는 마필도 말은 괜찮아요. 그래서 안고 가는 초이스고 십이 번 강화총각을 저는 배당마로 지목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인기순위 밀릴 건데 말은 지난번보다도 좀 더 나아져서 특히 이제 마무리 훈련 때 보니까 뒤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필을 저는 복병마로 지목합니다. 십 번 언라이트가 인기 끌 건데 이건 말 무겁습니다. 이건 잘라 드릴게요. 자, 일 번, 삼 번, 육 번 이 세 마리가 액면가 싸움이죠. 여기에 복병은 열둘이다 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제 구경주 천삼백 미터 혼합 사 군 핸디캡 경주. 자, 메인 승부입니다. 메인 승부. 여기서 한번 찍어 먹어야겠죠. 여기서 돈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믿고 때릴 수 있는 충마도 있고 후착은 또 제가 노리는 그런 말도 출전해 있기 때문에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뭐 큰 배당보다는 찍어먹기 승부로 갑니다. 찍어먹을 만한 값어치가 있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이번 경주 가는데 아마 이 번 러블리 루트가 인기 끌려나요? 자, 이건 제가 잘라 드릴게요. 말 안 좋습니다. 자, 공산도 지난번에 보여준 거는 뭐 있습니다만은 말은 그저 그렇고, 사 번 메모리도 그저 그랬고, 뭐 삼 번 위즈베이나 지난번에 인기 삼 위였죠. 이번에 말 무겁습니다. 안 되는 말들은 안 되는 대로 제가 걷어내면서 승부를 보는데 일단 뭐 쌍축도 있는 경주입니다. 믿고 때리시라고. 또 강력하게 거품 물 마필이 출전해 있고 또 후착에서도 조교로 봤을 때는 충분히 압축이 되는 경주예요. 먹을 수 있는 경주, 적중할 수 있는 경주, 힘을 경주, 자, 구경주. 그렇기 때문에 제가 메인급으로 자꾸 한번 야무지게 한번 붙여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십경주 갑니다. 천칠백 미터 국산 사군 별정 경주. 자, 연속 승부 들어갑니다. 이거 준메인급으로 잡고 들어가는데 이번 경주가 조교발이 확실히 먹힐 수 있는 편성으로 봐요. 왜냐하면 기복마들입니다. 능력마보다는 막 들어왔다 들쑥날쑥 말이 컨디션이 좋았다 나빴다 막 한번 뛰고 나면 말이 막 퍼져버리고 이런 말들, 이런 마필들의 접전이라면 조교발이 분명히 먹혀요. 그래서 이번에는 윤사이가 또 조교발로서 또 내용 있게 한번 설명해 드릴 수 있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한번 승부를 띄우고, 지금 팁을 드린다면 아마 십 번 황금주머니가 인기를 겁나 많이 끌 거예요. 보험 처리만 하죠. 솔직히 제끼고 싶은데 여러분들 뭐 현장에서 제가 한번 더 확인하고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축으로 팔리는 황금주머니를 날리고 갈 수 있다라면 그렇죠? 여기에 뭐 십일 번 실버 히어로 훈련 강도는 올렸는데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이것도 잘라놓고 한번 힘을 좀 실어볼 수 있는 그런 경주. 자, 이거 먹을 게 있어요. 자, 제주국선이 최근에 지난 전전에 말이 좋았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근데 직전부터 말이 좀 안 좋아져 버렸어요. 어영부 팔리겠는데 뭐 이런 말도 제껴놓고 갑니다. 이거 돈 되는 경주예요. 배당이 좀 나올 수 있는 구경주보다 십경주에서 배당이 더 나옵니다. 그것까지 포인트를 잡고 한번 들어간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서울 제십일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사군 핸디캡 경주. 지금 열두 마리 풀게이트인데, 자, 이 번 이스크라라는 마필이 부러질 때 부러지더라도 저는 인정하고 싶어요. 능력 되죠. 조교발도 좋더라. 자, 배팅의 중심이고, 자, 칠 번 전보 캡틴, 이것도 능력만큼 또 띄워줄 겁니다. 두 마리가 강세 속에서 지금 일 번 액토시라가 지난번보다 마무리 훈련 때 보니까 걸음발이 좋아졌더라고요. 어, 분명히 조심해야 되는 마필이고, 그 다음에 육 번 뭐 희망포인트, 십일 번 우라칸, 이런 말들이 좀 말은 컨디션이 좋더라고요. 솔직히 지금 제가 보는 시점에서 전보 캡틴이 현장에서 어떤 모습을 볼 것인가 숙제예요. 말이 좋다라면 한 방 찍어 먹기로 가야 되는 상황이고, 칠 번이 의심이 간다라면 이를 놓고 일 번, 육 번, 십, 십일 번 이런 마필로 포인트를 잡자라는 거죠. 현장에서 한 번 더 이건 체크가 필요한 경주입니다. 뭐 한 방 찍어 먹어야 되면 먹어야 되는 거고, 아니면 좀 분산까지도 가야 되는 상황이면 분산까지 가자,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십이 경주 갑니다. 혼합 삼 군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 끝장 승부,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승부를 봐야 되는데, 지금 부직한의 인기를 많이 끌 거예요. 그리고 나으빛 일 번 두 마리 다 제낍니다. 십 번 마차부처까지도 제끼고 가요. 그리고 팔 번 황홀한 질주까지도 제낍니다. 지금 불러드리는 말들 한번 보십시오. 인기 순위를. 다 인기 말들이에요. 이런 말들을 배당판에서 주도적으로 팔릴 수 있는 마필들을 걷어내고 승부를 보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끝장 승부예요. 내용이 있습니다. 그냥 두리뭉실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를 건 자른다라고 확실히 못을 바꿔 들어가는 경주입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다. 윤상 십이 경주 끝장 승부 한번 봅니다. 여러분들 뭐 전반부 좀 고전을 했다라면 후반부에서 십이 경주에서 유준상이가 역전승 한번 읽어내겠습니다. 자, 십삼 경주 갑니다. 마지막 경주인데 천사백 미터 이 등급 핸디캡 경주 열두 마리 풀게이트.
좀 기복마들이 좀 많이 보이는데 일 번 아르고 플라이는 지난번에 배당으로 움직였던 마필인데 이번에 조기 안 좋습니다. 저는 팔 번 도라노 아침에를 한번 노려보고 들어가고 싶은 경주예요. 뭐 동발력에 시행하면서 좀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 쓴 만큼의 능력. 여기에 이제 승급자 치르는 이 번 블루울프라는 마필, 안쪽 내용도 좋은데 주행도 부드럽고 뭐 지난번에 선입권에서 몸싸움을 하더라도 끈끈하게 끈끈하게 버텨주는 모습을 보였죠. 그러면서 우승까지 거뒀는데 그 정도의 근성이라면 또 된다고 봅니다. 자, 사 번 청담제왕은 지난번에 팔마신 그 여력이면 배제 못하죠. 자, 오 번 감격의 순간 천사백까지는 저는 소화할 수 있는 마필로 봐요. 말 좋아요. 여기까지. 십 번 글로벌 뱅크는 말이 안 좋습니다. 앞이 들려버리더라. 이거 몸싸움은 바로 아웃이에요. 삼 번 페나코바가 조교가 약해. 야, 이거 한번 진짜 빨대예요. 계속 인기를 끌고 못 들어오는 말인데 지금 믿으면 안 가네요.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모르겠어요. 오 조에서 오케이 연답이 지구로 보강을 했는데 얘가 사이즈는 센 말이거든요. 현장에서 한번 보시고 일단 팔 번 한번 노려보고 싶고 이 번, 오 번 그리고 사 번 이 정도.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야 될 말은 칠 번 오케이 연답. 야, 이게 조금만 빡세게 한번 야무지게 해놨으면 놓고 때려도 되는 말인데 제 기억에 이제 능력 평가라는 게 있어요. 야, 이 마필은 그래도 일 군까지 갈 수 있구나, 없구나 이런 판단을 하거든요. 일 군까지 갈 수 있다는 판단했던 마필입니다. 그래서 제가 버리지 않고 말씀을 드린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입니다. 열세 개 경주로 펼쳐지는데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윤상이 또 준비한 만큼의 또 결과물, 열심히 준비한 만큼의 또 성과물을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보여드리고, 아무래도 오늘 지금 뭐 구 경주, 십 경주, 그다음에 십이 경주 그쪽에 포인트를 잡아주십시오. 오전에 뭐 일, 이 경주에서 일단 좀 찍어 먹기로 한번 재밌게 한번 운영을 하겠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항상 현장에서 좀 어렵다, 판단이 안 쓴다 했을 때 유준상 찾아주시면 그 경주만큼 또 좋은 결과 여러분들에게 선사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